What's the emergency? Gail just told me he saw someone on the underground monitor. It flashed by pretty quick, but I'm sure I saw something. Rick, open the shutter to the underground area. What is it? It's a distress signal from one of our team members. It must be Cooper. Yeah, or it might be Tom. He infiltrated this facility, posing as one of the researchers. Can you pinpoint the signal? It's coming from outside of the building. To the east of the rear entrance we came in from. Look, we'll deal with it later. Our first priority is the survivor in the underground. It could be the dock. What are you talking about? He's asking for our help. We don't leave our own behind. And what if it's a trap? Would you want one of us to come and rescue you? Don't bother i'm willing to take that risk remember our mission we're not here to babysit that's your way of operating not mine all right you have your access to the underground gail so get moving you handle your things your way i'll handle my things my way really starting to get on my nerves. Regina, I'm heading out to investigate the underground. 어, 저 녀석이 어, 뭐예요? 어떻게 합니까? 동의하는 주장을 선택하십시오. 게일의 주장. 커크 박사의 흔적을 쫓는다. 니게의 주장. 동료의 구출이 우선이다. 어, 뭘 해야 되지? 이런 선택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하는 걸? 쿼크 박사 동료의 구출 무엇이 먼저일까 일단 나는 게일이 마음에 안들어요 사실 리그를 따라가고 싶진 않지만 게일이 마음에 안들어서 이쪽으로 갑니다 아 쿼크 박사 궁금하긴 한데 일로가죠 일단 아 쿼크 박사 궁금한데 갑시다 그 박사 궁금해 아 궁금해 나중에 만나겠죠 뭐야 잠깐만 내가 왔던데가 뒤뜰 뒤뜰 저길 이쪽으로 갈수 있나 이 게임 망했나요 망했는데 더 나올리가 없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팔렸겠지. 일로 가면 어디죠? 네. 네. 요 상한 곳으로 왔군요. 그래도 이쪽으로 해서 달려보면 돼요. 해서 쭉 달립니다. 여기 공룡 하나 있지 않나? 괜찮아. 난 공룡보다 빠르니까. 쟤 왠지 죽을 것 같아. 저런 애들은 꼭 죽더라고. 이상하게 규칙인가? 어? 얘 이렇게 살아있는데, 어 뭐야? 미쳤나 이거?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얘 이거 어떻게 뚫고 어떻게 가냐 제? 말도 안돼 슬러그탄은 가질 수 없다 하지만 정리를 한다면 가질 수 있죠 슬러그탄 SG탄보다 높은 파괴력을 가졌다 어허허 뭐, 익룡이야 별게 다 나오네. 요 쟤는 못 이겨요. 어? 나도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안 돼. 어? 내 총. 데이저. 뭐야, 이거? 잠깐만, 내 총. 일단은 총을 죽고. 샷건. 네, 네. 잠재운 다음에 때리는 건가요? 여기 뭐 장치가 있던데? 이런 어딘가에서 동력을 공급하면 조작할 수 있게 되겠지. 일단은 네. 도망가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러고 싶어 지금. a chance tom can you tell us what's going on here kirk's insane his experiments have nothing to do with energy development uh -huh. tom here take this his wounds are pretty bad 오 어, DDK 암호 디스크 L입니다 이게 선택에 따라서 엔딩도 달라지고 그런건가 내가 돌보면 안될까 입력 디스크 두개 다 얻었죠 밖에 okay, 나가기가 좀 그런데? 일단 안쪽으로 오 자동문이었어 설마 이거 지도인가요? 네. 데이터를 기록했다 네. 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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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거 프로펠러 돌려 가지고, 쟤를잡을 수는 없 나？어허, 한 마리가 아니 네. 기관실 에서, 제 어하 는팬 이다. 오메. 어, 이거 설마 아이디 카드에요? 설마? 아니네. <laughs> 크레인 카드를 입수했다. 카드로 크레인의 움직임을 무인으로 제어한다. 화학 물질 반출입시 사용되는 것이겠지. 패널이 여러가지가 있죠. 뭘 눌러야 돼? 뭐 이렇게 많아? 뭘 눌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아까 앞에 뭔가 있었어요. 노랑 노랑 파랑 파랑? 관련이 있나? 일단 눌러보죠. 초록. 이것도 초록? 빨강 <laughs> 안 되죠 뭘까 이게 흠. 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저걸로 맞춰 가지고 다 연결을 하는 건가 본데요. 기다려봐. 자, 여기다가 빨강 넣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빨강 넣으면 맞는 것 같은데요. 아, 길 그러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랑 넣고, 요 끝에다가 또 파랑 넣고 아하 이름 맞죠? 근데 얘를 하기 전에 초록부터 넣어야 돼요. 초록이 가운데 들어가야 되니까 안 그러면 내려갈 수가 없을 거야. 아유, 걸리네. 아, 저쪽이 파랑인가요? 이렇게 구나. 와 드디어 됐다. 아, 힘드네. 정말 전원이 들어왔죠? 위에서 얻었던 DDK 카드키는 어디에 쓰는 건지 잘 모르겠다. 우선은 이걸 했으니까 위로 올라가죠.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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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저! 데이저! 어, 안 돼! 설마? 어. 쟤는 왜 저게 떨어졌대요? 내가 때리지도 않았는데. 어허! 저 자식이. 어안 돼. 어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 네, 네. 네, 네, 네. 어. 갔다왔어 잘 지내고 있었어? 밖으로 여기서 뭔가 제어할 수 있는 거예요? 단말기로 처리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장치 뭔가 다 켜졌잖아 대형 설비 가동 상황을 관리 기록하기 위한 단말기 대형 엘리베이터 사용 헬기장의 이착륙이 기록되어 있는 것 같아. 어, 여기 뭔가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닌가? 이거 뭐지? 등인가? 등? 저거 <laughs> 아이템인 줄 알았는데? 소형 엘리베이터가 다 아무 반응도 없다. 여기는 어? 여기군요. 현실에도 빨리 리과 톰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 한다. 가자. Finally, we have access to the elevator outside. Good. Now we can head straight down to the underground. 빨리 가져가. 부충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Yeah. Tyrannodon, wasn't it? I meant you saw that it was a real dinosaur. It's unbelievable. Didn't I tell you? This is just like that movie.